자기 바람은
팽튜브라고.
안녕하십니까, 휑운아입니다. 최근 클래식 바람 소식으로 인해 예상했던 대로 본바람으로 유입되는 유저가 조금씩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마침 뉴비분들이 반길만한 패치 소식이 있더라고요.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람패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2월달에 바람을 시작했는데 단 한 번만 이렇게 바람패스를 겪어봤거든요. 저도 이번이 두 번째 바람패스 소식이라 너무 반가운 것 같아요. 지금 구성을 한번 살펴보면은 우선은 기본적으로 바람패스가 15,000원 정도를 지불해야 이 바람패스 보상을 전부 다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만약에 돈을 쓰지 않을 경우에는 이 기본 보상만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구성을 한번 살펴보면은 일단 순금요강 같은 경우에는 현재 바람의나라 본 서버 기준으로 한 개에 약 900만원 정도의 시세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상고팔. 아니 이거 언제적 상고팔입니까? 이거 쓰레기 아니에요 지금? 지금 구성 처음부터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일단 5성상자 같은 경우에는 뉴비분들이 반드시 껴야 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로 신수 아이템인데 이 구성은 참 괜찮아요. 사령웅의 앞발, 이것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지금 무기유물 같은 경우 이거 하나에 한 700만원, 이거는 한 300만원 정도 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 내공강화 구슬, 고마비, 이 부적 좋네요. 그리고 환수 등급알, 이런 것들은 사실 크게 돈이 되는 것 같진 않고 순금요강은 꾸준히 주고 있어요. 이게 하나에 900만원입니다. 한 개당. 금두꺼비 상자, 이거는 그냥 뉴비가 끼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고, 갑옷 유물, 이게 신수 유물을 전부 55 세트로 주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게 한 개당 한 지금 700만원 정도 하니까 이 뉴비 기준에서 굉장히 좋은 구성입니다. 마사의 귀목 이런 것도 주네요. 좋습니다. 뉴비한테. 오버핏 상자, 그러니까 이게 바람패스의 원래 핵심 구성 중에 하나가 이품이 세트를 받을 수 있다는 건데 좋습니다. 지금 이런 것들은 강화, 명필작 같은 그런 아이템을 주는 것 같고, 지금 이렇게 쭉 살펴보면은 눈이 돌아가는 것들은 순금 돋보기 주네요. 순금 돋보기. 당분간 뻥투령 돋보기 가격이 꽤 내려가겠어요. 이 바람패스 때문에. 생명의 목걸이 4성 이거 드디어 주네요. 이거 지금 2천만원이거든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태닝, 저번엔 복숭아 태닝을 줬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번에는 우윳빛 태닝 크림을 주네요. 이거 굉장히 뽀샤시한, 뽀얀 그런 매력 있는 태닝 크림으로 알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명필, 이거 뉴비분들이 가장 골머리 썩는 게 이 명필작이거든요.
근데 이 명필작을 하려면은 이 경서 또는 소555주 이 두 분에게 2천만 원인가 3천만 원을 주면은 명필 대리 작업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돈을 써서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 파란 놀이개, 파란 나비 놀이개 상자를 주네. 지금 이것 때문에 다들 돈을, 제가 알기로 이 놀이개를 갖고 싶어서 이것보다 한 단계 위가 전투력 400짜리인 자수원앙 놀이개거든요. 실제로 제 클라우드 캐릭터가 끼고 있는 건데 그게 한 4억 정도에 거래됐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것보다 지금 전투력 100 수치가 낮은 파란 나비 놀이개를 주는 건데 굉장히 좋은 구성 같습니다. 바람 패스가 한 15,000원 정도로 알고 있고 1일 퀘스트나 주간 퀘스트를 하게 되면 이 레벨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요렇게 1일 임무, 주간 임무를 하면 경험치를 획득해서 레벨업을 끝까지 달성했을 때 이 모든 구성을 받을 수 있게 되고, 시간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바람 패스 레벨업, 이 바람 포인트를 통해서 레벨업을 한 뒤에 모든 구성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꾸준히 박해주를 하고 주간 퀘스트를 하게 된다면 51레벨까지는 무난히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본캐 같은 경우에는 직접 레벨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내가 바빠서 퀘스트에 누락이 생겨서 레벨업을 끝까지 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이 패스 레벨업을 통해서 300 바람 포인트인 것 같아요. 레벨업당. 요걸 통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짧게 바람 패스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지금 바람 패스가 나올 때는 바린이 나르샤가 동시에 나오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뉴비분들이 이번에 유입되고 나서 바람 패스 구매하시고 모험상점 또한 같이 오픈이 될 것 같아요. 모험상점도 대충 현금으로 계산했을 때 15,000원 정도의 이 금액이 들고 있거든요. 왜냐면 기본 바람 모험만 등록해도 좋은데 이 플러스 모험상점, 이게 굉장히 좋아요. 14,900 바람 모험 포인트를 사용하여 활성화를 하시게 되시면 비밀상점, 여기에 이제 니나노 300%라든가 성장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렇게 두 개 총 30,000원을 지불하시면은 기본적으로 처음에 바람을 시작하실 때 굉장히 무난하고 빠른 성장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구성 또한 398만 제외하면 굉장히 알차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번에 바람 이렇게 승승장구하며 성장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바람 패스 소식을 전달하도록 하겠고요. 인게임에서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횡빠.